이번에는 이제 12강은 평행선의 성질이야. 자, 선생님이 전 시간에 뭐 했었냐면 두 개의 직선 사이에, 그죠? 하나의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. 그래서 이렇게 같은 위치에 있는 요 각을 우리는 동위각이라고 부르고, 요렇게 엇갈려 있는 위치에 있으면 요 각을 엇각이라고 부른다라는 것까지 했어. 자, 평행선의 성질은 뭐냐면 이 두 직선 L과 M이 평행할 때를 물어보는 거야. 그죠? 그래서 평행선의 성질. 자, 선생님 이제 그림을 하나 그려보면 L과 M이라는 직선이 있는데, 아, L과 M이 서로 평행일 때, 아, 평행한 직선이, 평행한 두 직선이 다른 한 직선과 만날 때, 그죠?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지나가면, 아, 얘가 이제 N이라고 치자. 이 평행한 두 직선은 무슨 뜻이냐면 L과 M을 의미하는 거예요. 이렇게 평행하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? 이 한 직선은 N을 의미하는 거예요. 만날 때, 자, 요 각이랑, 그죠? 요 각이랑 무슨 각이에요? 이 관계가 동위각이에요. 동위각. 근데 잘 봐요. 요 각과 요 각이 서로 동위각이죠? 이 L과 M이 평행하다면 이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는 게 첫 번째 특징이에요. 첫 번째, 동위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. 이 각을 A라고 하고 이 각을 B라고 했을 때, 그죠? 아, L과 M이 평행하다면 각 A와 각 B는 같다는 뜻이에요. 두 번째는요. 자, 요 엇각의 크기를 보세요. 잘 봐요. 자, 막꼭지각이기 때문에 얘도 각의 크기가 A가 되겠죠. 막꼭지각의 크기는 늘 똑같으니까. 자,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면 이 엇각의 크기도 어때요? 같죠. 왜냐면 A랑 B가 같으니까 요 A랑 B도 같을 거 아니에요. 따라서 두 번째 특징은 엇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. 엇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. 아, 이런 특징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L과 M이 평행하면 자, 얘를 선생님이 C로 둘게요. 여기를 C로 두면 B와 각 C는 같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죠? 아, 그렇구나. 각 A랑 각 C는 막꼭지각이기 때문에. 그쵸? 여기서 하나 이제 가로 열고 써주면 각 A하고 각 C는 같아요. 왜? 막꼭지각이니까. 그래서 결국은 각 B하고 각 C도 똑같아서 엇각의 크기가 같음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이해됐지요? 아, 그렇구나. 자, 여기까지 했고요. 두 번째는 두 직선이 평행할 조건이에요. 자, 얘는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직선이 거꾸로 가는 거예요. 아, 서로 다른 두 직선이 이런 직선이겠죠? 이렇게 생긴 직선이 다른 한 직선을 만나요. 아, 다른 한 직선을 만날 때 1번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면 두 직선은 어떻다? 아, 선생님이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려면 언제 같다 그랬어? 아, 두 직선 L과 M이 평행할 때 같다고 했잖아요. 그렇죠? 아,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. 요 특징이죠. 따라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거꾸로 각 A와 각 B가 같은 위치에 있는 동위각이거든요. 얘가 같다면 직선 L과 M이 평행하다는 거예요. 거꾸로. 아까는 어떻게 얘기했죠, 선생님이? 직선 L과 M이 평행하면 각 A랑 각 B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고 했잖아요. 그죠? 이번에는 아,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면 직선 L과 M은 평행이구나를 알 수 있어요. 됐죠? 두 번째는 거꾸로 뭐가 같으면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하다. 그죠? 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하다. 요 특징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자, 여기가 C로 놓으면 각 C와 각 뭐가 같다면 B가 같다면 이면 어떻게 돼요? 아, 직선 L과 M은 평행하다. 이렇게 알 수 있어요.
이해됐죠? 자, 세 번째는 이제 중요한 문제 유형을 볼게요. 중요 문제 유형이 있어요. 자, 시험 문제 참 쉽게 나와가지고 문제가 이렇게 있고, 아, L과 M이 평행해요. 자, 얘가 30도면 얘는 몇 도입니까? 물어보면 X는 30인 걸 구할 수 있는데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. 자, 꺾인 각이 나와요. 꺾인 각. 두 개가 평행한데 각이 이렇게 꺾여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나서요, 각을 주는 거, 얘는 50도예요. 그죠? 아, 얘는 50도예요. 자, 얘는 30도예요. 자, 여기 각은 몇 도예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이게 중요 유형인데 많이 나오는 형태의 문제인데, 첫 번째 1번은 뭐냐면요, 꺾인 각. 꺾인 각을 <clears throat> 각에 보조선을 하나 그려요. 자, 어떻게 긋냐면 요렇게 긋는 거예요. 꺾인 각. 그러면 평행선이 3개가 생기죠. 그럼 요 각이랑 요 각이랑 억각이 되죠. 그죠? 그래서 억각이 50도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두 번째, 요 30도랑 요거랑 억각이죠. 여기 30도가 되는 거예요. 그럼 몇 도가 되냐면 각 X는 80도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두 번째는 동위각과 억각의 크기가 같음을 이용하면 돼요. 같음을 이용한다. 자, 많이 나오니까 요거 조금 알아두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필기할게요. 1번부터. 여기 필기 안 해도 되고, 요거 직선, 그 평행선 여기부터 필기하면 돼요. 여기부터. 자, 또 필기합니다. 맞아. 또 필기합니다. 2번. 자, 그 다음 마지막 중요 문제 유형도 필기합니다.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, 아, 평행하다고 여기에 나와 있으니까, 자, 얘랑 얘랑 동위각이죠? 그래서 여기 60도임을 알 수 있어요. 맞죠? 자, 얘랑 얘랑은 얘가 막꼭지각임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각 X는 180도에서 막꼭지각인 50도와 동위각인 60도를 빼주면 되죠. 그쵸? 아, 얘는 막꼭지각이고 얘는 동위각이구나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70도 이렇게 되겠죠? 각 X는 70도. 자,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던 문제 유형이에요. 선생님 이렇게 보조선 그어줘야 된다 그랬죠. 꺾인 부분에 보조선을 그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억각이나 동위각의 특징을 이용할 건데 여기서 억각이 많이 쓰이죠. 25도, 얘는 40도 이렇게 쓰이게 되겠죠. 그죠? 아, 그러면 각 X는 25도 더하기 40도가 되겠죠? 따라서 각 X는 65도가 돼요. 자, 다음에 또 많이 나오는 문제 유형입니다. 이렇게 직사각형의 띠를 접어가지고 나타내는데 역시 여기서도 중요한 건, 자, 여기 있는 이 AD의 직선과요, BC의 직선은 평행하다는 거예요. 맞죠? 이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이해됐죠? 자, 또 하나는 이제 뭔지 찾아봅시다. 자, 일단은 선생님 여기가 X가 될 거고요. 또 하나 이제 살펴보면 여기가 이제 억각이기 때문에 아가들 봐봐요. 얘랑 얘랑 억각이어서 크기가 똑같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얘하고 얘는 접은각이기 때문에 크기가 똑같습니다. 여기서 첫 번째는 접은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알아야 돼요. 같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억각의 크기가 같다. 그래서 늘 이런 문제에서 테이프를 접은 모양에서는 반드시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게 돼 있죠. 얘네가 그죠? 각이 똑같기 때문에 반드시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그래서 각 X는요. 각 X는 180도에서 70도 두 번 빼주면 돼요. 아주 중요한 특징이죠. 그죠? 물론 요렇게 해도 뭐가 돼요? 평각이기 때문에 요게 70도니까 180도에서 빼주는 거 똑같이 나올 수 있는데 늘 하나만 더 알아둘 건 뭐냐면 여기 늘 이등변 삼각형이 생긴다는 거 알아두면 좋겠죠. 문제 풀 때 도움 많이 됩니다. 왜냐하면 접은각이 크게 같고 억각이 크게 같기 때문에 늘 이등변 삼각형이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까지 마무리합시다.